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비엠이 자, 얼마에 마감했냐 보니까 이십이만 오백 원에 마감을 하면서 자, 지금 계속해서 요렇게 추세가 하락 터널을 지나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디가 또 반등의 타이밍이고 언제 올라갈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비엠뿐만 아니라 대부분 종목들이 오늘 박살이 났는데 왜 그러냐? 바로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지금 중동 전쟁이 났죠. 자, 이것 때문에 주가가 대부분 조정이 받았어요. 그런데 이거는요, 이거는 외부 요인입니다. 외부 요인. 자, 항상 뭐 에코프로 비엠이 잘못돼 가지고 떨어졌다든지 이차전지가 뭐가 잘못돼서 떨어졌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외부 요인에 의해서 지금 이제 막판 저점을 갖다가 찍으려고 내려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외부 요인에 의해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요, 반드시 반드시 반등이 나오고, 이 반등이요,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은 시장의 대장주 있죠. 대장, 업종의 대장주요. 그러면 이차전지 양극재 대장주는 누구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죠. 에코프로는 지금 액면 분할한다고 거래정지 들어가 있으니까 에코프로 비엠이죠. 그러면 요런 대장주들 있죠. 포스코, 포스코 퓨처엠 같은 요런 대형주들 중에 대장주들이 또 반등 나올 때는 얘네들부터 반등이 나옵니다. 왜냐면 수급이 빵빵하니까. 네. 자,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이 또 이제 저점을 찍을 때가 다가오고 있다. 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또 시장의 주도주는 누굽니까? 반도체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이 또 돈 벌 수 있는 찬스가 왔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홍주식에서 삼향주 특별반, 삼성전자 향 반도체 주도주 특별반을 추가 모집을 합니다. 자, 지금요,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쭉 이렇게 딱 떨어지고 있는데 이때가 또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 지금 와서 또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 이겁니다. 자, 시장의 주도주는 지금 이차전지는 아니죠. 뭐예요? 반도체예요. 누가 보더라도 반도체예요. 이 에코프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반도체 삼성전자가 날아가다가 지금 딱 꺾인 거를 아실 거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또 삼성전자가 팔, 구 퍼센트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삼성전자 향 반도체, 한미반도체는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바로 요럴 절호의 찬스가 지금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 잘 봐요. 한미반도체를 언제 매수를 했어요? 자, 이월 십구일 날 매수를 했어요. 삼성전자 이월 십구일 날요. 이 삼성전자 이월 십구일 날 칠만 이천 원에서 빌빌거리고 있었을 때예요. 올라가자고 계속 횡보할 때예요.
이때 한미반도체는 저점을 딱 찍습니다. 제가 요 한미반도체를 얼마에 하라 그랬냐면은 칠만 천오백 원 이하라고 딱 찍어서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여기에요. 예, 올라갔다가 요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요때를 딱 보니까 어때요? 칠만 천오백 원이 요 최저점입니다. 여기 딱 이날. 예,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쫙 해가지고선 따블이 오릅니다. 백 퍼센트가 뭐예요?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멋진 상승률이 나와줍니다. 자, 이것처럼 지금이 또 제이의 한미반도체가 나올 타이밍이 됐다. 그래서 이렇게 홍주식 삼향주 특별반 추가 모집을 시작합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회원 가입, 회원 가입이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잘 설명드리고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회원 가입은요. 요 회원 가입은 요 회원 가입은 바로 유료입니다. 유료 회원 가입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에서 공개 방송에서도 이렇게 잘 맞추는데 유료 회원은 얼마나 잘 맞추겠습니까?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 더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번 기회에 홍주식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을 다시 봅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이 어디서 반등 나오냐면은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요때하고 모양이 너무 똑같아요. 지금 지난 일월 달에 요 에코프로 비엠이 이렇게 한 차례 오른 다음에, 그죠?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쭉 떨어져 가지고 요 빨간 선 있는 데 있죠? 빨간 선 있는 데까지, 요 빨간 선 있는데요. 요 빨간 선 있는 데까지 딱 떨어지니까 반등이 또 쫙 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처럼 이번에 또 한 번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오고 있어요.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으로 내가 수익을 내야겠다. 그러면은 여기 보이죠? 요렇게 마지막 지지요. 이 타점에 이제 맞게 되면은 또 이런 식으로 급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또 하나 더 해서 보면 요 알에스아이 지표, 요거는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설정을 그냥 다 할 수 있어요. 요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로 들어가게 되면은 예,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되는데, 자, 요렇게 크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밑에 여기, 여기 선이 이제 요렇게 지금 밑에 있는데 지금 여기 너무 납작해 가지고 안 보이는데 요 선이요. 요 선이, 요 선이 다 왔어요. 예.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에코프로 비엠이 이렇게 탁 해가지고 여기 마지막 지지 타점을 딱 찍으면은 찍을 때가 언제요? 요게 과매도 구간으로 요렇게 쏙 하고 들어올 때예요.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부터 또, 예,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 이겁니다. 자, 지난번에도 여기 왔을 때 정확하게 과매도를 갖다가 딱 찍어요. 예, 딱 찍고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와버리니까 이제 쭉 올랐단 말이에요. 자, 그전에도, 그전에도 이렇게 딱 봐봐요. 여기 빨간색 이 선 근처에 왔죠. 이렇게 왔는데 여기 또 봐요. 과매도에 딱 들어왔죠.
또 여기까지 이렇게 왔, 내려왔다가 반등 나왔다, 또 내려왔다 반등 나왔다, 요렇게 반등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때 딱 보면은 예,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과매도 구간에서 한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오면은 요게 뭐예요? 요게 예, 쌍바닥이에요. 쌍바닥. 음. 쌍바닥, 더블유 쌍바닥이 이렇게 두 번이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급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때 급등 나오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상한가까지도 나왔던 요런 예, 급등이 나오게 됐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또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와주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또, 자, 여기 또 포스코 홀딩스요. 포스코 홀딩스도 보면은 얘는 빨간 선까지 안 가고요. 파란 선, 바로 일봉 매수 타점이에요. 자, 여러분께 이제 일봉 매수 타점은 다 갖고 계시죠? 아직도 안 받으신 분들은 예, 문자 보내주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 매수 타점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밑에 일봉 매수 타점을 칵 찍죠. 딱 찍으니까 어떻게 해요? 반등이 쭉 하고 나왔는데 어디 걸려요? 십일 선에 걸려요. 십일 선에. 얘는 십일 선이 저항선이에요. 십일 선에 걸리고, 자, 이번에 지금 또 주가가 다시 십일 선 맞고 봐요. 십일 선 맞으니까 이렇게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요렇게 떨어지면 여기 누가 있어요? 예, 바로 일봉 매수 타점 있죠. 일봉 매수 타점. 그래서 요 일봉 매수 타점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어디로 들어가고 있어요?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가 바로 또 과매도 구간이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다. 과매도 구간으로 지금 들어서고 있는데 여기에 일봉 매수 타점까지 또 내려와서 탁 지난번처럼 이렇게 딱 찍잖아요. 찍으면 여기서도 또 다시 반등이 급반등이 딱 하고 나옵니다. 자, 여기가 또 이렇게 일봉상에서 과매도권으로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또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막 떨어진 것 같아도요, 결국은 또 <clears throat> 결국은 또 지금 거의 다 왔다 이거예요. 거의 다 왔다. 예, 거의 다 왔어요. 다 왔고 왔고 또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반등 나올 때 중요한 것은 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는가 이겁니다. 자, 이제 내릴 만큼 내렸습니다. 반등 나올 타이밍을 이제는 기다려야 될 때다. 여기서는 뭐 매도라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는 어디서 반등이 나오고 또 어디서 매수해야 될까, 이것을 고민해야 될 때다. 바로 여기다 이겁니다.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지금이 가장 또 어려울 때입니다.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고 했습니다. 이번 악재가 또 마지막 저점이 되면서 반등 나오기 직전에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